다다발명고 에피소드 삼 말하는 대로.
준아, 나 여기.
뭐야 갑자기? 설마. 아, 이제 알았다. 날 좋아해서 그런 거였구나. 미안해. 나 진짜 나 전혀 몰랐어.
뭐를?
네 마음.
내 마음?
너가 나를.
헛소리하는 너를 죽여버리고 싶은 마음?
응? 뭐지?
우리 반 빼빼로데이 특집으로 발명품 생각해보기로 했잖아. 생각했냐?
그래서 나눠주고 있던 거구나.
다른 이유가 있어? 생각했냐고.
안 했다. 했지. 빼빼로가 막 커져서 엄청 커져가지고.
이렇게? 바디필로우처럼 이렇게?
어! 그런 식으로. 어디서 났지? 나 대충 말했는데. 아, 아니다. 빼빼로가 사람처럼 변한 거야.
이렇게? 어깨 동무도 하고 이렇게?
어, 그런 식인데. 어. 자꾸 어디서 나는 거지? 빼빼로를 방석으로 만드는 건 어떨까?
이렇게? 푹신하게?
왜 이렇게 신났어? 귀엽게. 미친! 내가 지금 뭐라는 거야?
미친?
미친 듯이 귀여운 쌍쌍바 쿠션은 어떨까?
이렇게?
어, 아 근데 오늘 기분 좋은 일 있어?
왜?
벽에 쿵 안 하고 땅에 쿵 안 하고 화도 덜 내고.
난 원래 애들이 의견 내주는 거 좋아해. 오늘 너가 아이디어 많이 냈잖아.
아... 평소에도 많이 얘기할걸.
간다.
반장! 그 쌍쌍바가 자석처럼 돼서 붙였다 뗄 수 있고 책 사이 북마크처럼 끼워 넣을 수 있는 것도 좋겠다.
좋겠네.
응? 뭐지?
이렇게?
귀여워. 빼빼로데이의 발명고에서.